Good morning. <laughs> Good morning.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laughs> 저희 Just Jesus Virtual Church에서 구월 한 달을 구원의 달로 지정해서 여러분과 구원 및 구주 예수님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고 감사한 절기를 함께 기념하고 있어요. 오늘도 구원의 중요성을 깊게 묵상하며 아버지 마음을 나눌까 해요. 구원데이, 구원의 달, 구원의 축제, Salvation Day, Salvation Month, Salvation Celebration. 근데 이 모든 것의 주인공은 구주 예수님 한 분이라는 진리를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과 다음 시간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에 대해서 나눌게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음. 주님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을 얻는다고요? 맞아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음. 그런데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이 오직 예수라고요? 도대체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대단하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나요? 이것을 이해하려면 먼저 하나님 아버지가 인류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과 계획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인류를 향하신 뜻과 계획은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교제를 통하여 모든 피조물을 누릴 수 있는 조건적 특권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관계가 깨져버려서 특권을 박탈당했고 그 결과로 온 세상에 저주와 사망이 오게 되었다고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저주와 사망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느 부모가 자식이 고통당하다가 지옥에 가는 것을 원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저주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도록 당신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완성 그리고 완승하시고 부활하시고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토록 하나님 아버지는 당신의 자녀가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 뜻과 계획을 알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온 인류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고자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부터 육 절 독생자를 보내시며 독생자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을 온 세상에 공개하셨어요. 그 이름이 뭐냐고요? 예수. 예수란 이름은 양아버지 요셉 그리고 생모 마리아가 지어진 이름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사를 통해서 주신 이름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성경 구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성경 있으시면 같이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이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와우. 맞아요. 천사를 통해서 주신 이름이고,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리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 할례 할 팔 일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근데 어떤 이름이라고 히브리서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었음이니. 맞아요. 그러므로 예수라는 이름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사를 통하여 온 인류에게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약속의 이름이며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 구출, 자유, 치료, 온전, 승리, 건강, 평강, 안전 그리고 보호를 받고 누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예수라는 이름을 당신의 독생자에게 주었을까요? 아주 중요한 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어떤 개념만이 아니고 어떤 사람을 뜻합니다. 구약에도 구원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자주 기록되는데 그 단어가 뭔지 아세요? 구약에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원이라는 단어가 바로 예슈아. 즉 구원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예슈아이며 예슈아는 어떤 개념만이 아니고 어떤 분의 이름입니다. 구원자, 구세주의 이름이라서 어떤 한 분을 칭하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개념만이 아니고 딱 한 분을 뜻하는데 그분이 바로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이런 관점으로 우리 구약에서 몇 구절만 잠시 살펴볼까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니라. 여기서 말씀하신 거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 그거를 히브리어로 보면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예슈아, 즉 구주 예수님을 보라라고 말씀하시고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로다 라는 히브리어를 보면 여호와는 나의 예슈아, 즉 구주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시편 이십일 편 일 절 여호와여 왕의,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로다. 주의 구원 예슈아, 구주 예수님을 크게 즐거워한다고 말씀하고, 그리고 시편 구십일 편 십육 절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나의 구원, 나의 예수와 구주 예수님을 그에게 보인다고 말씀하시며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 되셨도다. 나의 구원이신 나의 예수와 나의 구주 예수님. 그리고 이사야 십이 장 이 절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 나의 예수와 나의 구주 예수님이라서 내가 두려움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에요. 제 말씀이 아니에요. 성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뜻과 계획을 그 이름을 독생자에게 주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걸 이루셨고, 지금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셨다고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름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그뿐만 아닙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음. 드디어 예수님의 이름을 알고 믿어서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승격되었어요, 여러분. 와우. 여러분, 정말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한 진리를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너무나 뚜렷하게 말씀해 주십니까? 게다가 히브리어와, 히브리와 헬라 사상으로 이름이란 그 한 사람의 그 본인의 명예와 권세와 신분을 대표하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해서 자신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이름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신분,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좋으심, 즉 하나님 당신을 대표하는 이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들 하나님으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명예, 신분, 권능, 영광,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 즉 하나님 당신을 온 세상에 공개하도록 하나님을 대표하는 이름으로 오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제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명예, 신분, 권세, 영광을 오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십이 절 잠시 같이 찾아주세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네, 저도 찾고 여러분들 같이 찾고 있죠? 네, 찾겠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네, 잠시 읽어드릴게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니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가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신 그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셔서 우리를 보호하셨다고, 그리고 보존해달라고 말씀하시죠. 와, 맞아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은 하나님 아버지의 명예, 아버지의 신분, 아버지의 권능, 아버지의 영광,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대표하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 즉 온 인류 구원을 이루시며 성취하시는 언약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구약에서 약속하신 예슈아, 구주 예수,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이토록 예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할 때 그때 구원, 구출, 자유, 치료, 온전, 승리, 건강, 평강, 안전, 그리고 보호받고 예수님만을 절대적으로 붙잡고 예수님만을 위해 살 때 구원의 모든 열매를 누리며 차원이 훨씬 다른 행복한 삶을 누리다가 죽은 다음 천국을 가도록 하나님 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라는 이름은 하나님 아버지가 온 인류를 구원하신 이름, 예수라는 이름은 온 인류를 구출하신 이름, 예수라는 이름은 온 인류를 자유하신 이름, 예수라는 이름은 온 인류를 치료하신 이름, 예수라는 이름은 온 인류를 온전케 하시는 이름, 예수라는 이름은 온 인류를 승리를 주시는 이름, 예수라는 이름은 온 인류에게 평, 건강을 주시는 이름, 예수라는 이름은 온 인류에게 평강을 주시는 이름, 예수라는 이름은 온 인류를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조건적 특권이에요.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르고 예수님 안에 거할 때만 구원을 얻고 구원을 누리다가 천국에 가게 됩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에 대해서 상세히 나눌게요. 오늘 마치면서 한 줄 숙제가 있습니다. 오늘 편을 몇 번 더 시청하고 다른 분들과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과. 그리고 두 번째, 감사노트 함께 쓰기가 있어요. 오늘 나눈 많은 성경 구절이 있죠? 매우 중요하니까 모든 성경 구절을 쓰시고 묵상하시고 공부하시면서 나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구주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르며 예수님만을 위해서 사는가? 음, 만일 아니라면 나의 죄를 알려달라고 기도하며 항복하고 회개하고 매 순간 예수님만을 붙잡고 구원의 감사를 우리 함께 심을까요, 여러분? 네, 여러분 함께 기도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이 이렇게 어마어마한지 미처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서 공개하시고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이제는 그 이름의 진가를, 진리를 알고 믿고 믿음으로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얻고 믿음으로 부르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마다 구원을 누리게 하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조금 알았으니 끝까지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할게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눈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놔주세요. 이번 주 요요요 큐 앤 에이 시간에 최선 다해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여기 구주 예수님을 마음껏 자랑할 수 있어서 무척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그러시죠? 그래서 여러분 끝까지 예수님 붙잡고 우리 같이 승리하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God bless you.
Are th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 You are the sun, I'm your.